안녕하세요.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환 원장입니다. 입안 점막에 하얗게 파인 염증을 구내염, 혀에 생긴 염증을 설염이라고 하는데요. 그 중에서도 9세 이하의 영유아에게 생기는 구내염과 설염은 바이러스 감염이 원인인데요. 특히 여름철에 발생률이 높습니다. 아직 의사표현을 제대로 할 수 없는 아기들은 구내염이 생겼을 때 보이는 반응 증상들이 있는데요. 아이가 갑자기 밥 먹기를 거부하거나 밤에 잠을 잘 못 자거나 입냄새가 심하게 나기도 하고 원인 모를 열이 지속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럴 때 아이의 입안을 살펴보면 혀나 잇몸, 입천장이나 볼 안쪽에 움푹 파인 하얀 염증이나 하얀 막 같은 게 보이기도 하는데요. 증상을 살펴보면 열증성 구내염이나 허증성 구내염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열증성 구내염과 설염은 열과 땀이 많은 아이에게 생기는데요. 입술과 혀가 빨갛게 부어있는 듯하고 염증도 격렬합니다. 평소에 밥을 잘 먹지만 대변은 딱딱한 경향이 있고요. 코막힘이 자주 생기고 비염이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. 체질적으로는 소양인 아이들에게서 주로 볼 수 있는데요. 이런 아기들의 구내염과 설염은 양격산화탕 같은 열을 식혀주는 약을 쓰게 됩니다. 허증성 구내염과 설염은 기운이 없고 위장이 약하고 면역력이 떨어지는 아기에게 많은데요. 입술과 혀 색깔은 담백한 편이고요. 밥을 잘 먹지 않고 몸무게도 적게 나가는 아이들이 많습니다. 성격으로 보자면 조용하고 차분히 앉아서 책 읽기나 블록놀이를 좋아하는 스타일인데요. 이런 아기들에게 구내염이 생기면 염증이 심하지는 않더라도 굉장히 오래 가게 되고 재발도 잦습니다. 이런 경우는 체질에 맞는 보약과 위장 기능을 도와주는 한약이 필요합니다. 구강염증은 잘 먹고 푹 쉬면서 면역력을 회복시켜야 빨리 낫는데 입안이 아파서 잘 먹지도 못하고 푹 자지도 못하면 염증이 더 심해지는 악순환이 생기게 됩니다. 그러니 우리 아이에게 나타나는 증상과 체질을 잘 살펴서 적절한 치료를 받도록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한의원 오시기 전에 카카오톡으로 미리 상담도 가능하시고요. 대전 강남한의원 네이버 블로그에서 더 많은 사례도 참고해 보셨으면 합니다. 이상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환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